나 빵! 이제 게임을 할 건데요.
이거 편집이다.
여러분, 저희가 이제 게임을 할 건데요. 무슨 게임을 할 거냐면
맞히면 그냥 언니 마시고 가는 거야.
나 준비됐어.
닭 잡던데.
준비만 했다고.
시작! 뭐야 저게?
뭐야?
그게 뭐지? 다 다 싸워
아니야. 싸워. 죽었어.
죽어.
아! 뭔데? 고래 싸움에 새우등 터진다.
정답!
오근영 마셔!
야, 저게 어떻게
오근영 마셔!
저게 어떻게 고래냐고!
고래 싸움에 새우 조용히.
그래.
나왔다. 얌전한 고양이 부뚜막에 먼저 올라간다.
진짜 존나 아니야.
고양이.
살금살금.
살금살금? 오리? 오리 잡아?
발 아팠어.
민누도끼가 발등 찍힌다. 아 뭐야?
바늘도둑이 소독이 된다?
도둑이 자발저린다.
정답.
이 새끼 맞아. 나 이 새끼 맞.
하늘 별따기.
정답!
너 마셔. 너 마셔. 야, 지옥아. 야, 이거 싸움으로 가시는 거 맞아?
야 너무 재밌어.
뭐야?
표현을 좀 제대로 해줘.
빈수레가 요란하다. 와! 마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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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10개 못 쓰고 나라고 사람 썩어보라.
마셔. 와, 정답.
야, 너네 짰냐?
야 소주야.
너네 짰냐고?
자.
가도가노 산이야. 산 넘어 산! 아니야.
산 넘어 산이요?
산 넘어 산.
산 넘어 산. 어?
멈춰. 다섯 글자.
가도가도산.
산 넘어 산 아니네. <laughs>
가.
다른 설명해 주세요.
근데
어? 춤을 춰.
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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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엑소?
설명 존나 못하는데 한 잔 마셔야 되지 않아?
<laughs> 이거는 설명한 사람 잘못.
아 너무 아름다운 나
샤이니. 빛나는.
어?
거기서
금강산도 식후.
아니 너무 아름 샤이니.
듀. 샤이니.
온유.
다섯 번째.
태민.
다섯 번째 뭐야? 태민?
태민이?
태민산. 너, 산.
태산이 높다. 예?
태산이 높다 한들.
하늘 아래 내일
가.
가? <laughs> 이상하지 않아?
너. 태. <laughs> 다음 패스 패스.
갈수록 태산이
맞네. 여러분은 몇 개 맞추셨나요?
<laughs> 갑자기. 빛.
등잔 밑이 어둡다.
정답!
아, 내가 하려고 했다고. 아, 내가 하려고 했다고.
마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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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셔.
10, 100, 1000, 만, 10만, 100만, 1000만, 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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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억울해.
에? 억울하다.
정답!
야, 내가 한 거야. 아, 나야. 억 가서 내가.
감정이야.
같이 가, 같이 가. 행복해. 사랑해.
사랑.
애정.
응?
어?
질투.
질투.
정답.
마셔 마셔. 후회.
진짜?
마셔 마셔.
맞아? 아니라고 해.
마셔, 마셔, 마셔.
야, 이거
나 너무 너무 슬퍼.
감정이잖아.
어.
오! <laughs>
지금 이거야. 지금 이거야. 이거야.
힘이 나. 어. 힘이 나. 널 너무 사랑해. 나 자신을 믿어. 자신감. 가봐봐. 발? 발이 좋아? <laughs> 발이 좋아? 저게 뭐야? 하나, 일십, 백, 천, 만.
만족감.
정답!
야, 만.
만족감.
야, 이거 맞아?
괜찮았지? 뜨거워.
뜨거?
김. 긴장감. 아니야. 김. 김. 김.
일? 일이요?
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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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 김. 뜨거워. 뜨. 뜨.
뜨요?
<laughs> 뭐야. 열. 열! 열정.
엥?
열기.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마셔, 마셔, 마셔.
마셔! 마셔!
마지막 문제.
어.
시간.
시간 없어.
깜짝 놀래. 지각했어.
시간아 달려봐. 이게 감정이야.
초조함!
왜 이렇게 잘해? 너 왜 이렇게 잘해?
야, 진짜 잘한다. 야, 이건 인정.
진짜 잘해.
초조. 오늘의 승자.
김망갱 따라란 따란.
와, 진짜.
너무 재밌었어.
야, 소리 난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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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 난다.
야, 이거.
Oh yeah. I love it. I love it.